교통기본법이 누구나 이동하기 좋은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교통기본권을 보장하는 차원이 있고요. 그리고 지역 간 교통 불평등을 해소할 수 있게 중앙정부의 책임을 강화하는 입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지역이 시내버스라든가 지자체 중심으로 가다 보니까 인구가 적은 농촌 지역 같은 경우는 물론 뭐 의지의 문제도 있죠. 의지의 문제도 있는데 예산이 없어서 친환경 전기버스 도입이라든가 무상교통 정책에 주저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교통기본법 입법화가 되면은 중앙정부가 책임을 지고 시군별 교통격차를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국가교통계획이 있어요. 국가교통계획. 국가교통계획을 통해서 이 무분별한 신공항 건설, 이뭐 동네마다 공항 짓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기후위기 시대에 거시적으로 제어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광역교통계획이라는 게 있어요. 경북 같은 경우는 시군별 교통이 매우 불편해요. 안동에서 상주까지가 차로는 뭐 40, 50분인데 서울 가기보다 불편합니다. 그럼 이 시군별 교통은 시군에 열심히 해서 될 게 아니라 광역 단위, 경상북도 전체적으로 대구, 경북 연결하는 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광역교통계획으로 잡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도시교통계획이라고 도시 자체를 설계할 때 교통계획을 설계를 하면 뭐가 좋냐면은 지금 친환경 전기버스를 도입하려고 했을 때 그 버스 차고지 확보가 되게 중요해요. 근데 경기도 같은 경우는 땅값이 비싸니까 이 전기버스라든가 공영버스 차고지를 이 시내 중간에 짓기가 힘들어요. 예산이 부족하고. 심지어 최근에 그 사모펀드들이 공영부지를 팔아넘겨가지고 막대한 공공성의 피해를 입혔습니다. 그런데 이제 애초에 그 시군 도시 설계할 때 이렇게 친환경적인 녹색교통을 설계를 해버리면은 두 번이나 낙선을 했기 때문에 아주 실존적인 걱정들이 있는 거죠. 부모님, 가족 말고도 우리 지역사회분들이 세 번째 또 떨어지면 좀 불쌍하잖아요. 안 됐고. 안타깝다면서 저한테 자꾸 뭐 당을 어떻게 하라는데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한 1000번 넘게 듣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안타까울 시간에 더 조직해달라. 아깝게 떨어졌지 않냐 해서 결국은 그분들의 마음을 돌리는 거는 제가 실천으로 증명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두 번 나오니까 이제는 이 땅 얘기 덜합니다. 이제 국민의힘 사람도 포기했고요. 그다음 지지율이 어느 정도 나오니까 다음에 잘해보자 하는 분들도 많아서, 그래서 여튼 좀 기존의 어떤 거대한 정치 질서를 바꾸려면은 한 10년은 해야 되지. 뭐 짧게 하고 막 정당 갈아타는 요즘 청년 정치인들 제3지대 다 그 제3지대 정당들이 1, 2당에서 나온 아류 정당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짜장면 짬뽕이 싫어서 볶음밥 달라고 하는데 간짜장이 나온 거예요. 짬뽕밥이 나온 거고. 뭐 새로운 미래니 뭐 개혁을 얘기하고 있지만 결국은 거대 양당 내부의 권력투쟁의 결과 아니겠습니까? 어떤 지금의 소선거구 중심의 지역구 의원의 비율이 높은데 좀 전국적인 고민을 하는 비례대표가 더 많아져야 된다는 생각은 있습니다. 그와 별개로 어쨌든 한국 사회의 정치 상황에서 비례대표를 4년을 했으면은 특히 소수정당 같은 경우는 지역구 기반이 약하기 때문에 과거의 노회찬 또 지금의 심상정 의원처럼 비례대표를 4년을 하고 지역구 기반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면에서 이웃정당에서 비례대표를 하고 특히 소수정당에서 비례대표를 하면서 나름 의정활동 평가 괜찮았으면은 호남의 기득권 정치를 타파하기 위해서 뭐 광주에 출마를 했었어야 됐는데 뭐 비례대표를 다시 나온 것은 조금 아쉽고요. 경북 안동에서 제가 해왔던 것처럼 당선되면 이 국민의힘밖에 지금 없지 않습니까? 경상북도에. 국민의힘과 다른 녹색 정치의 거점을 만들어야 되는 소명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비례대표가 당선되면은 지역구를 고를 이유가 없습니다. 고를 일이 없습니다. 이미 저는 안동에서 정치를 했기 때문에 지역구는 당연히 안동시가 포함된 지역이고요. 경북 북부에서 좀 국민의힘 독점 구조와 다른 건강한 지역의 정치 경쟁 구도를 바라는 우리 지역민 여러분들은 이번 선거에 녹색정의당에 힘을 실어주시면은 4월 10일 이후에 경북 북부 지역의 정치 구도가 흔들리는 아주 큰 사건이 벌어집니다.